Have you said thank you once? 이 문장은 단순한 인사말이 아닙니다. 실제로 라보뱅크에서 투자자들에게 전하는 메시지였습니다. 지금처럼 변동성이 극심한 시장에서는 잘 버티는 것도 능력이고 수익은 더더욱 감사한 결과입니다. 감사할 줄 아는 자만이 다음 기회도 잡을 수 있다. 방심하지 말고 자만하지 말고 항상 겸손한 태도로 시장에 임하자라는 것이죠. 나스닥 하락이 생각보다 심각합니다. 보시다시피 고점 대비 약 21.82%가 폭락한 상태인데요. 이것은 단순 조정을 넘어서 본격적인 하락장으로 접어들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생각보다 심각하다라는 말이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실제 데이터가 그렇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거의 보통 고점 대비 20% 이상 떨어지면 조정이 끝났고 단기 반등이 시작될 거라는 얘기들이 많죠. 자, 그런데 이번 하락이 더 컸음에도 불구하고 여기가 찐 반등이 맞을까라고 하는 의구심이 들 정도로 시장 자체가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 그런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다음 주 월요일이면 약간 dead cat bounce가 나올 수 있지만 이게 반드시 과거처럼 다시 상승의 시작의 서막이라고 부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본격 하락장의 5가지 근거를 먼저 설명을 드리면, 자, 이 나스닥 하락은 단순한 조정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훨씬 더 심각한 상황인데, 첫 번째로 미국이 전면적인 관세 부과로 판을 흔들고 있습니다. 이거는 시장을 흔드는 직접적인 폭탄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중국도 보복 관세로 맞대응을 하면서 미중 간의 긴장은 극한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투자 심리는 이미 얼어붙은 지 오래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이 연준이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연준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오락가락합니다. 금리를 어떻게 할 것인지 확실한 시그널도 없이 시장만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죠. 그리고 네 번째는 기술주 고평가 거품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기업 실적이 못 받쳐주기 때문에 차익 실현 물량이 계속 쏟아지게 되면서 시장이 빠르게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경기 침체의 공포가 진짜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는 점이에요. 성장은 점점 둔화되고 있고 이미 일부 지표는 침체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 터질 게 터졌죠. 4월 4일 저녁 7시 7분에 중국이 미국의 보복관세 34%를 전격 부과했습니다. 시장 반응은 순식간에 공포로 전환됐습니다. 아마 그 공포에 저가 매수 들어갔던 사람들은 아마 계좌가 박살이 났을 거예요. 이것은 단순한 뉴스가 아닙니다. 직접적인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 재개 신호탄입니다. 여러분들 트럼프 1기 때 보셨죠? 미중 무역전쟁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는데 이거는 1기보다도 훨씬 더 심각한 상황입니다. 중국 재정부는 미국산 전 제품의 34%의 관세를 부과한다고 오피셜로 발표를 했고, 이것은 시장 개장 전에 정확히 7시 돌발 뉴스로 핵폭탄처럼 떨어졌습니다. 이 타이밍에 매도 포지션을 잡은 사람들은 살아남았고요. 그렇지 못한 투자자들은 순식간에 큰 손실을 봤습니다. 지금은 방심할 때가 아니에요. 뉴스 한 줄이 시장을 뒤엎는 시대입니다. 실시간 정보와 빠른 대응이 생존을 좌우합니다. 단 25분 만에 499포인트나 패닉 셀이 나왔는데요. 이것은 단순한 하락이 아닙니다. 7시 5분에 중국이 34% 보복관세 뉴스를 발표한 직후에 15분 만에 499포인트가 증발했습니다. 숫자 보이시죠? 499.25포인트, 2.69% 하락. 이건 패닉입니다. 명백한 투매예요. 누군가는 이 순간을 기다렸고 누군가는 이 순간에 계좌가 터졌습니다. 뉴스 한 줄에 시장이 이렇게 무너지는 시대, 정보와 속도 없이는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지금 시장은 약한 자를 가차없이 쓸어버리는 시장입니다. 여기서도 위기를 기회로 만든 사람들이 있습니다. 시장이 박살날 때 누군가는 기회로 만들었습니다. 바로 여기 올패스 회원의 실제 수익 사례입니다. 4월 4일 그 499포인트 폭락 순간에 정확히 방향을 맞추고 단숨에 19,872달러, 한국 돈으로 2,900만 원을 수익으로 챙겼습니다. 여러분들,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타이밍에 아무것도 모르고 여러분들이 그냥 매매를 했다면 손실은 몇 배가 됐을지도 모릅니다. 하락장의 기회다? 말로만 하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 실제로 수익을 낸 사람들은 준비된 사람이었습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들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뉴스보다 빠른 전략 시스템이 절대적으로 필요한데 지금부터 중요한 얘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뉴스가 뜨고 나서 대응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뉴스가 뜨기 전에 이미 매도 신호를 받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차이가 극명하게 갈리는 거죠. 오후 6시 22분에 정확히 SB2 매도 기준봉이 발생합니다. 이 봉은 단순한 캔들이 아니라 거래량과 가격, 시장 구조까지 반영된 고급 신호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 신호 직후부터 거침없는 하락이 시작됩니다. 놀라운 것은 이게 7시 5분 중국 관세 뉴스보다도 40분 가까이 빠른 신호라는 겁니다. 즉 우리는 뉴스가 오기 전에 이미 매도 포지션을 보유한 상태였던 겁니다. 자, 오른쪽은 신고가 눌림목 지표입니다. 초록색이 눌림목 시점이고요. 여기서 단기 반등을 기다렸다가 기준봉이 출현한 시점에 재진입하는 방식입니다. 무작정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정해진 구간에서 정확한 타이밍에만 진입합니다. 이 두 가지가 결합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뉴스가 터지기 전에, 추세가 나오기 전에 시장보다 먼저 발빠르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아까 보셨던 것처럼 19,872달러 실현 수익으로 연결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보여드린 매도 기준봉이나 눌림목 진입 신호 모두 그냥 구경만 하고 끝내실 건가요? 지금 당장 실전에 써보셔야 됩니다. 방법은 정말로 간단하거든요. 네이버 카페 가입 후에 왼쪽 하단에 있는 메타5 신고가 눌림목 지표 신청 메뉴를 클릭하세요. 사진에 보이시죠? 빨간 화살표로 제가 보기 쉽게 표시해드렸습니다. 지금 신청하시면 직접 사용해 볼 수 있는 실전 지표를 조건 하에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이거는 체험판이 아닙니다. 실제로 우리가 수익 내는데 사용되는 그 지표 그대로입니다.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오늘처럼 뉴스 하나에 499포인트가 순식간에 무너지는 시장, 도구 없이 들어가면 그냥 사냥감이 될 뿐입니다. 이제 도구는 갖췄고 시장을 지배할 차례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장에서 수익을 냈다면 아니면 큰 손실 없이 버텨냈다면 한 번이라도 감사하다고 말해보셨나요? Have you said thank you once? 이 문장은 단순한 인사말이 아닙니다. 실제로 라보뱅크에서 투자자들에게 전하는 메시지였습니다. 지금처럼 변동성이 극심한 시장에서는 잘 버티는 것도 능력이고 수익은 더더욱 감사한 결과입니다. 감사할 줄 아는 자만이 다음 기회도 잡을 수 있다. 방심하지 말고 자만하지 말고 항상 겸손한 태도로 시장에 임하자라는 것이죠. 자, 글로벌 경고음이 전 세계적으로 지금 확산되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이 어느 정도냐면은 31시간 동안에 무려 5.4조 달러가 <laughs> 증발했습니다. 5.4조 달러요. 미국이 1년에 국방비로 1000조 원 씁니다. 그래서 천조국이라고 불리잖아요. 그게 1000조 원이 1조 달러도 안 됩니다. 6,800억 달러 정도 되거든요. 근데 5.4조예요. 그러니까 미국 GDP 국방비의 거의 10배 가까이, 그것도 1시간 만에 날아가 버린 거죠. 2020년 코로나 팬데믹 당시 이후에 최대 낙폭입니다. 자, JP 모건은 이제 3, 4분기 경기 침체가 확실하다고 선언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확률이 60%에 근접한다고 했는데 이제는 100% 경기 침체가 온다고 얘기했어요. 도이체방크는 아예 가계에 직접 현금을 뿌려야 된다 그랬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지금은 주식을 매수할 타이밍이 아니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지금은 조정이 저는 단순히 아닌 것 같아요. 전체 시장이 방향을 바꾸는 역사적인 순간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바로 이제 CNN Fear and Greed Index를 보는 건데 그 밑에 내려보시면 풋콜 비율이라고 있거든요. 풋은 숏에 베팅하는 옵션이고요. 콜은 롱에 베팅하는 옵션입니다. 자, 근데 풋콜 비율이 0.95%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1이 넘어가면은 이제 풋이 콜보다 더 많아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VIX 같은 경우에는 40선 근접했습니다. Extreme Fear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시장에서는 지금 공포에 휩싸일 것인가 아니면 기회로 바꿀 것인가의 갈림길이라고 좀 보여지거든요. 이런 데이터를 무시하고 감으로 매매하는 시대는 끝났다고 봐야 돼요. 자, 여기 보시면은 요게 나스닥 폭락 시점인데 지금 요게 이제 풋콜 비율입니다. 자, 위에 초록 색깔이 상단 밴드고요. 자, 상단 밴드를 넘어서는 요 순간이 바로 이제 이 직전 저점을 깨는 순간이었는데, 요 시점부터 거의 한 나스닥 기준 6%가 떨어졌습니다. 선물 기준이에요. 거의 포인트로 따지면은 7,000포인트에서 8,000포인트 정도 떨어졌다고 봐야 되거든요. 포인트당 20달러입니다. 그러면 누군가가 고점에서 뭐 숏을 들어가서 홀딩을 했다면 거의 16만 불 정도의 수익, 한국 돈 기준으로 한 2억 4, 5천만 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선물 시장에서는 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단기 매매하다가 이런 식으로 뭔가 시장이 위험하다고 판단이 될 때 그때 풀숏을 때려서 수익을 내는 거죠. 이제 나스닥은 불반등에 들어갈지 아니면 더 큰 침체로 들어갈지 거기에 갈림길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도이체방크와 뱅크 오브 아메리카 모두 미국 정부가 지금 당장 재정 정책을 무조건적으로 써야 된다고 한 목소리로 외치고 있습니다. 세금 감면, 뭐 현금 지급이라든지 paycheck, 현금이죠. 국민들한테 직접 다 뿌려야 된다 그랬어요. 자, 이건 말 그대로 은행들이 패닉에 빠진 겁니다. 그러니까 2008년 금융위기가 다시 좀 생각이 되는 그런 시점인데 이틀 만에 경기 부양책을 요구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틀 만에 경기 부양책을 요구하고 있다? 이거는 진짜 심각한 수준입니다. 자, 반대로 얘기해보면은 이제부터가 시장의 새로운 국면이 시작될 타이밍이라는 뜻이기도 하죠. 즉, 이 불안정한 시점이 다음 기회를 잡기 위한 최고의 순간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라 뭐라고 얘기했었냐면 지수가 20일, 50일 이평선 아래로 88% 이상 내려가면은 그때가 글로벌 매수 시점이 될 수 있다고도 얘기했어요. 지금이야말로 준비된 사람만이 먹을 수 있는 구간이라는 얘기죠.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이 준비가 됐느냐 아니냐, 기회를 잡을 전략과 도구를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의 기로에 서 있다는 얘기죠. 지금 시장의 공포는 2001년 IT 버블, 2009년 금융위기, 2020년 코로나 사태와 비교해도 2배에서 3배 이상 더 빠르게 소문이 퍼지고 있습니다. 단순한 하락이 아닌 공포가 광속으로 번지고 있는 초유의 상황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생각해보면 트럼프 행정부는 예고보다도 훨씬 더 큰 무자비한 관세를 단행했고 연준은 여전히 금리 인하를 하는 것에 머뭇거리고 있는 거예요. 결국 월가의 결론은 하나입니다. 지금 연준이 금리를 빠르게 내리지 않으면 나스닥은 훨씬 더 큰 후폭풍이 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셀 코리아가 아니라 sell US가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단순한 조정이 아니고요. 진짜 위기가 시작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선택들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이 공포에 휩쓸릴 것인가 아니면 준비된 전략으로 기회를 잡을 것인가라는 거죠. 지금까지 보셨듯이 시장은 흔들리고 있고 공포는 번지고 있으며 대부분은 아무 대응도 못하고 당하고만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함투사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뉴스보다 빠른 신호, 그리고 실전에서 검증된 전략. 이제는 선택의 순간입니다. 이대로 방관할지 아니면 오늘부터 빠르게 시장을 캐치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장으로 바꿀지. 지금 저희 유튜브 링크 아래에 네이버 카페 링크가 있으니까 그걸 클릭을 하고 무료로 신고가 눌림목 지표를 신청해 주세요. 지금 이 타이밍을 놓치면 뭐 다음 기회는 없을 수도 있어요. 자, 기회는 준비된 사람만이 잡습니다. 당신의 계좌를 생존이 아니라 수익으로 만들어줄 준비가 되었다면 지금 바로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유익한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